네, 안녕하세요. 딸바TV 탐구생활의 크림 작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게스트로 나온 최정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드라마 이야기를 좀 저희가 쭉 나눠봤었는데 채팅을 하게 되는 아이들의 마음이나 그런 상황들이 어떤 실태들이 있는지를 쭉 한번 얘기해봤었어요.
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돌파할 수 있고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목적을 가진 어른들의 상황들에 놓여져서 계속 자책하고 괴로워하는 아이들이 어떻게 탈출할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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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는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거는 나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주변에 만약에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할 때 아우성이 그런 리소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저희 또 청소년 멘토를 해주시는 멘토단이 있고 아우성 홈페이지에서 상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온라인 상담으로라도 털어놓고 싶다 하면은 저희 또 홈페이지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음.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본인한테.
네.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그렇게 외로움이나 관계에 대한 부족한 그 허전함들을 채우기 위해서, 또는 그냥 진짜 그 채팅이 좋아서 불특정 다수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다가 어떤 경우로 인해서 조건 만남까지 이어지고 그 안에서 성착취가 일어난 상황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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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니면 사진이 찍혔다던가 아니면 네, 네.
네, 정말 그걸로 겁박받고 있고.
그냥 채팅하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보냈는데 그걸로 협박을 당한다던가 아니면 나중에 아차 싶은 거죠.
음,
나 어떡하지?
음,
그때 그 사진 혹시 인터넷에 남아있지 않을까?
맞아요.
저 이렇게 불안해요.
음.
어떻게 하죠? 라고 털어놓는 게 시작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분명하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건 그 잘못은 본인의 잘못이 아니고 반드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내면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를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호받아야 되는 것은 청소년이지 잘못을 한 어른들이 분명하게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야 되는 어떤 상황들이 혼자서 어렵다면 반드시 이걸 기억하고 이 방송을 좀 보면서 어떻게 돌파할 수 있는지를 좀 찾아가면 좋겠어요.
맞아요.
대상 청소년이라는 이런 확실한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성매매에 동의를 해서 서로 이 성매매를 한 동등한 조건이라는 법률적인 조항들 때문에 많은 단체들이나 또 우리 아우성 교육을 하시는 사람들도 이 대상 청소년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말이 안 되는.
네.
네.
사실 이 대상 청소년을 없애는 이 법만 <laughs> 가기에도 갈 길이 멉니다.
갈 길이 <laughs> 멀죠.
네. 이제는 우리가 <laughs> 스스로 이 상황들을 모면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공감해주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이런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털어놓고 마음의 위로를 받는 건 되지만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은 친구들한테 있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소개하는 이 기관에 도움을 청하시면 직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어떤 치료적인 부분이 됐던 법적인 자문이 됐건 상담이 됐건 모든 리소스를 가지고 있는 기관이죠.
네. 일단 용기를 내서 나의 상황들을 알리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우리 피해를 받고 있는 피해 청소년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10대 여성 인권센터라는 곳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매매가 아니라 성착취를 너가 당하고 있다, 너희가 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도와줄게라는 단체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10대 여성인권센터에 전화를 하시든지, 여기 핸드폰 번호도 저희가 공개를 해드릴 거고, 아니면 국번 없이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전화번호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전화가 요즘에 애들이 힘들대요.
네.
카톡.
<laughs> 맞아요.
<laughs> 카톡으로 상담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직접적으로 카톡, 저 도와주세요라고 카톡을 남기면 여러분들을 실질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맞아. 아무래도. 음, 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청소년 편에 설까를 가장 깊이 연구하고 그걸 고민하는 단체다 보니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 보호자나 부모님한테 연락하지 않을까, 이 부분을 완전히 해결해서 절대로 보호자나 부모님에게 알리지 않고 청소년 차원에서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 나가는 단체입니다.
맞아요.
지금 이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막 살아도 이렇게 망가져도 되는 걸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힘을 내서 도움을 받고 어떠한 큰 인생의 큰 사건을 마무리하고 나면 오히려 이걸 계기 삼아서 아, 내가 내 인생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힘이 있구나, 내 안에. 그런 용기를 얻어서 다음 더 멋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계기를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을 착취하는 어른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보호하려는 어른들이 있다는 걸 분명히 알고 거기에서 도움을 받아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
네. 음. 음.
우리가 봤던 드라마에서는 마무리가 되었지만 우리가 조금 더 얘기하자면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까지 좀 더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어른들이 있고 그런 기관이 있다는 것까지 좀 알려드립니다.
음. 음.
분명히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야 될 책임은 어른들한테 있습니다. 이런 환경을 만든 것도 어른들이고, 이런 문화 속에서 아주 쉽게 이런 성매매의 어떤 성착취의 어떤 환경을 만들어낸 것들도 어른이기 때문에 보호하고 교육하고 예방해야 될 책임도 우리한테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음. 맞아요.
예. 드라마를 통해서 이런 방송을 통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알게 된다면
저도 몰랐었거든요. 저는 또 종종 얘기하지만 아동성추행 피해자였는데 내가 피해를 입었다는 얘기를 부모님이나 주변에 하는 것조차 너무 두렵고 무섭고 힘들었어요.
<clears throat>
하물며 내가 이런 상황에 채팅을 하다가 빠졌는데 그걸 어떻게 얘기하지? 너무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이런 것들 지나서 보면 그때 조금 더 일찍 용기를 낼 걸, 항상 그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영상을 봤거나 친구를 통해 어떤 정보를 들었다면 그 순간 빨리 빨리 행동하기를 너무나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네, 정말 찾아보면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이 많이 있는데도 내가 계속 아, 무서워, 어떡하지, 나는 여기서 망한 것 같아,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데 조금만 용기를 내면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단체들이 있다라는 부분들, 여러분의 탓이 아니기 때문에 용기를 내시면 좋겠습니다.
웹툰도 그리고 채팅앱에 대한 조사도 해보고 관련해서 취재도 해보고 하면서 느낀 건데, 우리 친구들이 채팅을 할 때 외롭고 위로받고 싶고 너무 결핍된 마음들을 어딘가에서 돌파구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너무 간절해요.
맞아요.
설사 그렇게 해서 넘어진 친구들이 있다 해도 그것은 그 친구들의 잘못이 아니라 그런 환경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 어른들의 책임이 분명하다. 그렇다면 그 친구들을 잡아주고 일으켜줄 수 있는 것들도 반드시 이제는 우리들의 몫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채팅이 우리 일상이 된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또다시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어두운 면들을 좀 이야기해주고 말해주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얘기해주는 것도 한 우리의 책임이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좀 일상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교육으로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아주 생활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새로운 대안들이나 방안들을 많이 얘기해주는 그런 방송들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또 딸바TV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성 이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
제발.